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죄 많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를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자비롭고 희생하는 분이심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그 십자가 죽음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비가 강력하게 임하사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 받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반응하도록 대가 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지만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는 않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의 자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잘못을 그저 받아들이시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닮아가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자녀들에게 부어주셔서 자녀들의 마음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관심과 일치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신 예수님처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는 이들을 위해 삶을 드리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들이 주님을 믿도록 이끄는 것에 관심을 갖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해 이웃에게 친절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다른 이들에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어디를 가든 예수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작은 행동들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베푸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은 주님을 섬기기 위해 기꺼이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전적으로 예수님께 헌신하며 나의 유익만을 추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감정적인 느낌만이 아니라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필요한 줄로 압니다. 우리의 의지와 힘만으로는 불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의 선물을 감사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과 자비를 기억하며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자녀들이 다른 이들에게 자비로운 마음 갖는 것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